엄청 많다. 목이 엄청 많아. 와, 이거 우리잖아.
빨리 들어와 그러니까.
어이구, 하나 들어가.
나도
야, 집을 조경을 싹 해가지고, 와, 멋지게 소나무까지도 멋지게 이렇게 만들어놨네. 아, 2층으로 1층으로 이렇게 멋지게 조경을 했어. 이건 야, 양모리 고고 이리 와봐. 어디 갔어? 고고야 이리 와. 이리 와봐. 양모리. 야, 양모리, 양모리 개. 와, 둘이 쌍둥이가? 너 쌍둥이야? 오, 쌍둥이야? 앉아. 누워. 앉아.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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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도 앉아. 앉아. 어디가? 앉아. 이리 와. 아, 뒤로 좀 이따 내가 가서. 자, 집에 가서 한번 보고. 와, 그래서 보고. 와. 방이 몇 개고, 이건 화장실.
이거는 안방,
방, 안방 2층으로 먼저 가고. 방이 몇 개?
화장실 이거는 창고,
예?
아유, 방 크네.
이거 창고.
와, 여기 술을.
베개가 왜 하나야?
와.
창고.
두 개 있네.
와, 술을, 이 멋진 술을 다 담가놨네.
응.
이야.
자, 자고 가면 이런 거 하나씩 까고 가면 되는데 그냥
야. 자고 가거나, 그냥 가거나.
이거 행위
야, 술 한 병 까면은 막.
뭐
이게 지금 요라는 일본 술인데 이게 참 비싼 술이야. 예? 이 술이.
깠어?
요 술이 비싼 술이라고.
가자.
요 술이 비싼 술인데 아까. 이거는 창고네. 방이 2층에 방이 몇 개요?
두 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저것도 화장실.
아, 요거는 안방. 아유, 와, 고추 말려놔.
고추 그거 말리는 거야?
야, 냄새가 죽인다.
응.
아, 좀 말려놓고. 방도 2층에 방 두 개. 그 다음에 1층에 방 두 개.
야, 복층으로 만들어놨네. 예?
응?
복층식으로 만들어놨네. 복층식으로.
여기는 이제 내가 이제 색소폰 불고.
아, 역시 테너입니다. 테너. 색소폰. 야, 반주기까지 다 있네. 엘프까지. 아까 여기 꽂고 있던데. 인생을 이렇게 멋지게 살아야. 다음에 색소폰 소리 한번 들어가야 돼. 엘프까지 딱 만들어 놓고 테너로 기가 막힙니다. 전원주택지 개발을 하시는데,
네?
야, 일단은 가서 보고, 야, 소머리를, 야, 이 먹을 거 안 줘도 되나 이거?
아, 좋지.
이리 와봐, 앉아봐, 앉아있어.
까미, 이리 와. 까미, 이리 와.
쌍당이나 까비야,
앉아, 앉아.
앉아있어.
앉아.
딱 대기.
대기. 앉아, 앉아. 앉아. 그렇지, 앉아, 이 새끼들아.
<laughs> 앉아. 어이구, 잘하네. 야, 이거 저 새끼는 왜 짖어? 지 또 이야기 안 해준다고 짖네. 야, 소나무를 기가 막히다. 조명을 잘 해놨네. 집을 이렇게 다 여기 다 지었습니다. 2층까지. 야, 이 베버리 같이 이렇게 지어놨네.
이게 나무를 심으려면 키 요 정도 심어야 이거랑 저 꺼버리면요 죽버려버려요. 나무가.
요 뒤에까지 다 지금 개발을 할 거거든. 야, 베버리 힐스 같이 기가 막히게 지어놨네. 응? 여기 다 개발해가지고 2층에 테라스까지. 와, 저기 지금 저 뒤에 산까지 골프 연습장까지 지금 쭉 가는데 멋지게 지어놨습니다.
여기도 목수시켜갖고 방 싹 만들어놨어. 거실하고 화장실하고.
아, 야, 여기까지 다 만들어놨구나.
어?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여기다 다, 여기서 컨테이너
그럼 여기 사진 찍으려면 이거 찍어야지. 응?
여기다.
목수시켜가지고 화장실.
다 만들어 방까지 그냥 잠자게끔 만들어놨네.
여기 방 하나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아, 안에 여기도 방까지도 만들어놨네.
방 가봐.
야,
침대 하나 딱 들어가 그냥처럼.
와, 좋네. 딱 오면은 뭐 그냥,
<coughs> 여기 전기장판 깔아.
그러니까 겨울에 와서 그냥 자고 하는 비디오 찍고.
판넬 좀.
아, 기가 막히네. 만들어 놓으면 여기도 다 개발하면. 아, 뒤에까지도, 저 뒤에 산까지 다.
마사. 모래야, 모래. 속초가.
여기는 자체가 다 그런 것 같아. 흙 자체가 막.
속초가 다 그렇다니까. 이런 정도만 돼도 소나무 분이 뻔해. 근데 그거는 너무 모래야.
근데 여기서 직접적으로 거주하는 사람들이 사는 거고 아니면은 세컨 집으로 만드는 건가?
이거 사는 사람이 각자 살림하고 사는 거야.
어떻게 해요? 아니, 살림을 하고 사는데
응.
세컨 그지?
이거는 내 옛날 거고.
나중에 뭐 잠 먹으면 강원도 오면 여기서 자면 되고, 저 뭐 아까 조금 전에 저기 가서 자면 되고 하니까 강원도 골프 치러 가고 뭐 하면은. 야, 좋네. 저기는 대학인가?
여기서 약치고. 여기 똥똥 사면.